법제처장이 이 박영재 대법관이 임명되나 봐요. 네, 이분이 이재명 대통령의 파기환송 때 주심을 했었던 아주 극보수 성향의 사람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박영재 대법관이 되는데 뭐 거기에 대해서 좀 운세가 궁금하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질문이 들어와서 좀 보겠습니다. 네, 뭐 대법관의 운세니까요. 그냥 <laughs> 법관을 잘 하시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네, 자, 앞으로의 운세. 이재명 대통령의 취지에 맞춰서 잘 해줄까 좀 볼게요. 뭐 취지에 맞춰서라고 하면은 좀 오해가 있는데, 그러니까 이상한 쪽으로 아니고 그 사법개혁이나 뭐 이런 것들을 성실하게 도우면서 옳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이분이 활동을 잘 해주실까. 뭐 그냥 이분은 그냥 이분의 일을 하십니다. 뭐 지금 뭐 운세랄 것도 없어요. 그냥 자기 하던 대로 하시는데 지금 봤을 때는 올 연말로 가면서 그렇게 뭐 좋은 운세는 아니라서 이건 아마 개인적으로 부대끼는 거 아닐까요? 그리고 이 법제처장을 임기를 잘 마칠까? 뭐 더한 사람들도 마쳤기 때문에 네, 특별히 문제 없이 하실 것 같기는 해요. 네. 그리고 사법개혁, 이 사람의 운세를 놓고 봐서도 지금 본인이 이렇게 그 자기 조직이나 이런 거를 지키기에는, 그 식으로 가기에는 외부적인 요인이 그렇게 안 된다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사법개혁이라는 그 틀에서 이 사람 개인이 방해해서 움직이기에는 어려움이 있고요. 그런 면으로 놓고를 봤을 때는 올 연말로 가면 갈수록 활동성이 안 좋아지는 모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모나게 특수한 짓을 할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. 네. 그냥 자기가 그 안에서의 역할을 하는 것뿐이지. 그리고 법제처가 지금 없어질 수도 있지 않나요? 지금 3월 달에 이 사람한테 어떤 변수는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3월 달 어떤 개혁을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법제처장으로 이 사람이 되지만 3월 달에 이 사람에게 어떤 변화, 뭔가를 마무리 짓는 모습이 있어서 그래서 그때가 천대엽하고 스위치되는 시기는 아닌 거죠. 지금 1월 22일인데 뭐 요거를 제가 조사를 하고 오지는 않았어서 그 타이밍 또 하반기로 갔을 때가 별로 움직임이 좋지 않다. 그래서 이분은 그냥 자기가 그 직무적으로 맡겨진 거를 그냥 하실 것 같습니다. 운세가 뭐 매우 좋다 나쁘다도 없이 그냥 하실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.